어렵고 힘든 시기에 시편 말씀을 스마트하게 읽고 회복되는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팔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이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모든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삼십팔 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게 한 죄 때문에 겪어야 하는 심신의 고통을 탄식하고 있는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 자신의 죄악으로 자신이 우매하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죄는 우리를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망가뜨리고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불안에 신음하게 만듭니다. 다윗은 모든 탄식과 소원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죄에 대한 징계를 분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회개를 통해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회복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